안녕하세요. 자, 갑작스럽게 이렇게 마련된 집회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오픈 스튜디오 형태로 이 뉴스 브리핑이 대검 앞에서 여러분들 모시고 좀 할 말 좀 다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잠깐 이야기를 하고 동영상 하나 보고 2부에서는 임흥수 변호사님, 이건열 씨 3명이서 여러분들하고 질의응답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2부 할 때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중계를 보시면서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달아주시면 오늘 여러분들이 묻는 내용, 검찰 지금 없애려는 문정권의 공작에 대해서 여러분이 묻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앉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아침에 지금 문정권의 검찰개혁의 본질은 검찰개혁이나 무슨 문정권이 사법권력의 공정한 행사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삼성이라는 한국의 대기업에 대한 부분을 적당히 지금 권력을 잡고 덮고 가려니까 검찰이 원칙대로 하겠다. 이 문제를 둘러싸고 벌어진 지금 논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돈 제일 많은 기업을 문정권이 수사하지 마라. 지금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자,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왜 깜빵에 있습니까? 풀어주려면 이재용이 무죄고 이재용한테는 잘해주려면 박근혜 전 대통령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권이 한 사람은 30 몇 년을 때려서 깜빵 안에 그대로 두고 거기는 풀어주려고 하니까 검찰이 원칙대로 하겠다고 수사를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의 합병, 즉 삼성의 승계 작업, 삼성의 상속과 관련된 부분을 덮어주려니까 검찰이 원칙대로 하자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을 수사하고 거기 잡아들이고 이러니까 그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검찰을 지금 인사를 해서 고위 간부들을 날려버리고, 특히 한동훈 윤석열 총장의 오른팔 반부패 부장을 오늘 인사 조치를 하려고 지금 이 시간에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제 말이 좀 황당했을 건데 오늘 오후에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검찰 인사위원회가 열렸는데 검찰의 고위 간부는 검찰 인사위원회에서 임명을 합니다. 그런데 검사를 하다가 통영지청장까지 하다가 나가가지고 삼성에서 상무보를 한 사람을 검찰을 총괄하는 검찰국장으로 임명을 했다는 겁니다. 야, 여러분, 아침에 제가 한 말 들통났죠? 그러니까 아무리 검찰 인사위원들도 이거는 안 되겠다 해서 부결시켰다는 거예요. 회의했어요. 자, 여러분, 이것들이 돈 받아 처먹고 한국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들한테 궁극적으로 검찰개혁이라는 빙자하에 한마디로 정경유착과 부패를 조사하지 못하도록 막으려는 거 아닙니까? 자, 그 전에 이들이 말이고 재단이고 줬다라는 거는 지금 이 정권에 나타나는 의혹이나 비리 부분에 비해서 특정 대기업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보면 세발의 피 아닙니까? 박근혜가 35년이면 문재인은 몇 년입니까?
300년!
사형이죠, 사형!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정말로 창피하지 않습니까? 저는 대깨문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살해라. 결국 너희들이 진보이고 좌파인 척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삼성 봐주려고 검찰을 해체해서 눈 감아라, 이거 아닙니까? 지금 들통났죠? 어떻게 삼성에 상무를 하던 사람을 데려다가 검찰국장을 시켜서 검찰의 인사와 더 나아가서 예산을 통제하고 좌지우지하겠다는 겁니까? 얼마나 더러운 놈들입니까, 여러분? 이런 것이 진보입니까, 여러분? 머리에 돈 좋아하는 썩은 좌파가 있습니까? 결국 검찰개혁의 본질은 뭡니까? 한국에서 돈 제일 많은 놈 봐주려고 개혁인 것처럼 하면서 끝까지 원칙대로 수사하겠다라는 검사들을, 검찰 조직을 해체하려는 거 아닙니까? 저는 뭐 공수처를 갖다가 한다 이러길래 나름대로 히틀러나 스탈린처럼 이념에 사로잡혀서 이념 때문에 공수처를 해서 독재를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독재하는 본질이 뭡니까? 비리가 많아서 깜빵 안 가려고 독재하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제 검찰개혁이라는 거는 검찰이 우리가 먹을 일을 우리가 물으라 하면 물어서 돈 받아 먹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만둬라 하면 썩어해서 결국 검찰이 시키는 대로 개가 되라 하다가 우리가 개냐 한번 물으면 놓지 않겠다 하니까 그래서 검찰을 없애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정권의 밑천은 다 드러났습니다. 완전 도둑놈입니다. 도둑질해 먹은 걸 이제 와서 스톱 시키려다가 검찰이 무슨 소리냐? 원칙대로 처음부터 2016년 17년에 삼성과 박근혜 간의 관계에서 돈이 있었다면 지금 그 뿌리를 찾아서 현 정권이 어떻든 우리는 끝까지 수사하겠다 하니까 지금 부딪힌 거 아닙니까? 제 뉴스 브리핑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노무현을 무슨 공화국이라고 했습니까? 노무현을 삼성공화국이라고 했죠. 문재인이가 대통령 후보일 때 삼성공화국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당신도 노무현처럼 될 거라고 말했습니까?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문재인은 노무현 2가 됐습니다. 제 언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런데 왜 한국의 저 수많은 언론들은 이 문제를 좌우를 막론하고 말을 하지 않을까요?
기레기, 기레기.
다 받아 처먹었거나 겁이 나서 그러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유튜브로 중계하고 있는 분들은요, 훌륭한 언론인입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문제를 공개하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요, 이런 식으로 초라한 무대에 초라한 스크린에 그리고 전력 꺼지면서 집회를 하는 그 각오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도요, 집회차 하나 사가지고 빛과 번쩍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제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도 타락하겠죠? 그래서 뉴스 브리핑이 만신창이가 되고 뉴스 브리핑 집회가 초라해서 음향이 엉망이고 무대가 초라해도 우리의 정신만큼은 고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비록 우리가 가진 게 없지 가오가 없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진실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승리합니다. 저는 윤석열 검찰이 지금 이 삼성과 정권과의 유착뿐만 아니라 우리들 병원 신라젠 좀 있으면 추미애를 수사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유재수 더 나아가서 울산 부정선거, 민주주의 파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수사하면서 아마 문정권과 맞짱을 뜨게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는 거 보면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추미애가 검찰총장을 부른 날 검찰은 삼성의 비리와 관련되는 사장을 전부 부르고 소환해서 지금 사법 처리를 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일선에 윤석열 총장의 심복 한동훈 부장이 수사를 끝까지 버티면서 하니까 그 수사를 좌절시키려고 지금 문정권이 오늘 한동훈을 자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들통이 났지요. 검찰국장을 삼성에 있던 사람을 시킨다. 얼마나 더러운 게 구린 게 많으면 이러겠습니까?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여러분? 이자들이 얼마나 더러운지 이제 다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요, 반드시 우리가 이깁니다. 자신하십니까? 이건 썩은 자들과 정신이 올바른 정의로운 자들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게 오픈 스튜디오로 방송을 하려 했는데 현장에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해서 하다 보니까 일단 연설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요, 2부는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댓글을 달아주면 임흥수 변호사가 오셨어요. 제가 요즘 하도 집회를 자주 해서 좀 누구 오라 가라 말을 못합니다. 미안해서요. 근데 오셨으니까 임 변호사님, 저 이건열 씨 세 명이서 잠깐 영상을 하나 보고 2부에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